자, 이번 문제는 집합 A가 공집합이 아닌 집합인데, 자, 자연수를 원소로 가지는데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X가 A의 부분 집합이면 반드시 얘도 만족을 해야 되는 집합 A의 개수, 집합 A의 개수를 물어본 거야. A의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 집합 A의 개수를 물어봤다. 자, 집합 A의 개수는 대부분 항상 뭘 생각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대부분이지, 대부분 부분 집합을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문제다. 집합의 개수를 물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조건을 좀 확인해 보면 여기서 x가 a의 원소면 x분의 16도 a의 원소이기 때문에 원소 하나가 원소가 되면 얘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원소가 몇 개가 픽스, 고정이 된다? 두 개가 고정이 돼야 되는데, 단 x와 x가 같을 때, 여기 x와 여기 이 원소가 같을 때는, 이 원소가 같을 때는 한 개로 취급 우선 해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게 원소면 얘도 원소다. 그래서 짝으로 우선 가는 집합을 좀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얘긴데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자. 우선 이제 공집합이 아니고 얘가 자연수를 원소로 가진다고 했으니까 우선 자연수 중에 가장 작은 원소 x1을 생각해 보면 x가 a의 원소이면 1분의 16, x가 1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1분의 16도 a의 원소가 돼서 1이 원소면 반드시 16도 같이 원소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x가 2일 때 이 2가 a의 원소면, 자, 2분의 16도 a의 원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2가 원소면 반드시 8도 원소가 돼야 되는 거야. 2가 가면 8도 따라가야 된다는 얘기고, x가 3일 때 얘가 a의 원소면 3분의 16인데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얘가 자연수가 아니잖아. 여기서 보시면 A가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솔직히 일일이 다 안 넣어봐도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얘가 자연수여도 얘가 자연수가 안 되면 안 되니까 x분의 16이 얘도 자연수가 돼야 되겠더라. 그렇다면 x는 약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우선 어떤 수를 또 생각해 보면 되냐면 4가 되겠고 또 어떤 수가 되겠어요? 8이 되겠고 그 다음에 16이 되겠지. 맞지? 이거밖에 없잖아요. 맞죠? 3, 4, 3? 아니네, 3, 8.
잠깐만요. 네, 3이 안 되겠죠? 여기 3이 안 되고 그래서 1, 16, 2, 8, 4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4가 원소가 되면 4분의 16이라서 A의 원소니까 4가 원소면 4가 된다 그랬으니까 중복됐네. 맞지? 그러니까 4는 자기 혼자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더라. 자, 8이 원소면 8분의 16이니까 얘가 2가 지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8이 원소면 2도 원소니까 지금 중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더 할 필요가 없겠더라. 그렇다면 얘를 만족해주면 되는데, 즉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끄집어냈냐면 1이 원소면 1이 원소면 16이 반드시 원소가 돼야 되고 2가 원소면 8이 반드시 원소가 돼야 되고 4가 원소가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야. 그렇다면 A 집합은 지금 이 조건만 만족해 주면 되기 때문에 가장 작은 원소가 아니라 원소의 개수가 가장 작다면 그냥 원소 4만 들어가도 되는 경우도 있고요. 원소 2개라면 1하고 16이 되는 경우도 있고 2하고 8 되는 경우도 이렇게 있다란 얘기야. 즉 지금 결국은 우리는 집합 A는 어떻게 찾아주면 되냐면 원소를 몇 개로 생각하고 3개로 생각하고 원소를 3개로 생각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주면 되겠더라. 그래서 8개인데 여기서는 지금 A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공집합이 들어가 있으니까 8개에서 1개 빼준 7개가 A집합으로 가능하겠더라. 자, 우리가 이제 뭐 공식으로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아까 우리가 이렇게 좀 써봤으니까 한 번 더 써본다면, 그렇다면 이제 원소 1개짜리 있고 2개짜리 있는데 그 다음은 몇 개짜리일 수가 있겠어요? 원소 4개짜리가 있을 수 있겠지. 맞지? 원소 4개짜리가 있으면 1하고 16 들어가고, 아, 3개짜리가 있겠네. 먼저 3개 먼저 적을게요. 1, 16하고 4가 들어가도 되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적을까요? 1, 4, 16. 1, 6, 1, 16 들어가고 4가 들어가도 되고, 또 어떻게 들어가도 돼? 2하고 8 들어가고 4가 들어가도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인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원소가 몇 개가 될 수도 있다? 그렇지. 몇 개? 4개가 될 수도 있다란 얘기다. 자, 그래서 봤더니 지금 집합이 몇 개가 될 수 있냐면 우선 원소는 4개짜리고 그 다음에 5개짜리도 있네요. 맞지? 5개짜리 적어보면 1하고 16, 2하고 8 같이 들어가고 4는 이제 혼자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일일이 써봤더니 그치, 결과적으로 똑같이 7개 나오는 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7이 되겠다.